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오늘 하루 정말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하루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한인연합감리교회에서 연합으로 하고 있는 연합성회, 새벽 연합성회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전해주실 목사님은 김도민 목사님이십니다. 라팔마 한인연합감리교회를 담임하고 계시고 오늘 이사야 사십이 장 말씀을 중심으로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여러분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국 한인연합감리교회 특별 새벽기도회 우리 삼월 삼일 말씀을 전할 라팔마교회 김도민 목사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찾으시면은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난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하고 읽은 이 말씀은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누구를 향한 말씀인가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하여 말씀하신 것이 마태복음 삼 장에 나오는데요. 거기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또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아들이라고도 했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신분으로는 종이 되었다는 것이죠. 메시아를 고난받는 종, 또 겸손한 종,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다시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종이라고 하는 것은 신분이 천한 노예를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종의 가장 큰 특징은 낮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주인이 정해져 있어서 그 주인의 소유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 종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냐면은 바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마음으로는 진정한 복종은 겸손이 됩니다. 그래서 참된 종은 주인의 그 뜻을 따라서 그 얼굴빛을 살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거죠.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종의, 종의 사명은 사실은 섬김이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삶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전 섬김의 삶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서도 육 절부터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서 종의 형체가 되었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십자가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드리는 가장 큰 헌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섬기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감당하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오신 그 주님께서는 섬김을 통하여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고 했는데 이 평화가 어떤 평화입니까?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평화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고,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 되는 은혜를 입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가장 기쁘신 때가 언제냐면은 그것은 섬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순종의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 또한 일을 한다라고 하신 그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신 것이죠. 성경에 말씀하기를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냐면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딱 하나뿐이 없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 종의 모습으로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주님의 길은 섬김의 길인데요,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웬만해서는 이거 해라 말씀하지 않으시는데 너희가 꼭 이것은 해야 되겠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은 바로 섬김의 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니라. 그래서 저는 오늘 이사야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라는 말씀으로 저는 믿게 되는 것이지요. 성도라는 것은 크리스천입니다. 크리스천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란 뜻이지요. 믿음 생활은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성품이 내 안에 임하여서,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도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말씀하신 것이 저는 큰 은혜가 됩니다. 내 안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크리스천이고 성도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지요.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누가 먼저 섬깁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큰 자라면은 아예 상대방이 교만하고 뭐 받을 만하지 못하고, 여러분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영혼이라면은 그 상대를 향하여서 우리가 사랑하게 되었을 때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섬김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을 때 그 시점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가 섬김이라고 했을 때 그 섬김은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긴다고 했을 때 여러분 그 주체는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그 섬김의 모습을 하나님께뿐 아니라 또한 그 함께하던 제자들에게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친히 몸을 굽히시고 그 냄새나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당부하신 마지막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발을 씻어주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라. 당부의 말씀이거든요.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요, 성도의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 여러분들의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는 것이 참 큰 축복이고 그것이 은혜인데, 그러면은 하나님은 누구와 동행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아주 분명합니다. 제가 믿기에는요, 섬김이 임하게 되었을 때 내 삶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섬김의 삶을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도 함께 오신다는 것입니다. 틀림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섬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섬길 때요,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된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섬기게 되었을 때 그것을 품고 가는 그 마음은 사람 김도민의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냄새나는 발들을 다 씻어주시고는 그 다음에 마지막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자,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지 않았느냐? 이것은 섬김이다. 그런데 내가 왜 이 일을 하느냐? 바로 본이 되기 위해서 이 일을 한다. 다른 말로 하면은 제자들에게 당부한 것이 뭐냐면은, 내가 너희의 발을 이렇게 씻어주지 않았니? 내가 선생이 되어서 주가 되어서 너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더불어 동행하실 때에 우리의 삶은요, 예수님을 만나는 그 삶이 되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함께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부부간에 싸움 하기도 하잖아요. 뭐 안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러나 싸움할 때 상담이 옵니다. 목사님, 목사님, 정말로 남편 때문에 제가 못 살겠습니다. 아이, 집사님, 그래도 한번 사랑하며 살아보십시오. 한번 섬겨보십시오. 목사님은 잘 몰라요. 얼마나 우리 남편이. 근데 여러분, 제가 그럴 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참 밉지만은, 속상하지만은 한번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그 남편으로 보지 말고 예수님으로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눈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정말로 놀라운 일은요, 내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보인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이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보게 되었을 때 우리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에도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라고 했을 때 그 이 마음을 품으라고 하는 그 마음은 딱 하나뿐이 없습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아멘입니다. 저는요, 우리의 믿음이 보여지는 그 자리에, 그 자리에는 반드시 섬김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저는 믿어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 섬김이 있게 되었을 때, 섬기는 마음을 임하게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것이지요. 제가 목회하면서 좋은 때만 있는 것 아니잖아요. 어려운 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교인이 너무 속상하게 저의 모든 것에 있어서 참 어떻게 보면은 시비를 거는 거예요. 권면을 해주신다는데 목사님 설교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저를 구박하고 그러는지 정말 힘들었어요. 그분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교인들 데리고 그냥 나가시더라고요.
제 마음이 얼마나 섭섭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위해서 너가 정말로 섬겨봤느냐라는 그 말씀이 임하게 되었을 때 제 마음 가운데 도전이 됐어요. 그래서 그분 가시는 길에 있어 제가 진심으로 기도하고 또 축복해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으면은 소개도 시켜주고 하면서 그분은 떠났지만은 제가 마음 가운데 그분과 함께 교제하면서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번 찜질방에서 만났어요. 만났는데 다짜고짜 그분이 저의 앞에 오더니 무릎을 꿇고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옆에 있는 동료 목사님들이 아니 저분이 누군데 이렇게 무릎을 꿇고 그러냐, 죄가 많이 많나 보다. 여러분, 죄가 많지요. 그런데 제 마음 가운데 그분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마음이 되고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해보니까는 섬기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섬기게 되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냐면요, 그분도 살고 나도 살게 되더라고요. 내가 그분을 미워하고 그리고 속상해하고 거기서 끝났으면은 사실은 나도 죽고 그분도 죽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따라 해봤더니 나도 살고 그분도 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일전에 중국집에서 짜장면을 먹는데 다 먹고 나서 계산하려고 가보니까는 아 이미 누가 계산해 줬다는 거예요. 보니까는 그 집사님이 계산해 주고 갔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것이 섬김이란 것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귀한 것도 섬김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그의 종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이 그것이 섬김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가게 되었을 때 우리 가운데는 놀라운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섬겨볼 때 늘 결과가 좋았어요. 섬기게 되었을 때 늘 감사한 것은 오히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아주 큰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종을 축복하시고 기뻐하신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도 주님 기뻐하면서 그 길 걸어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주 안에서 승리하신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한 은혜 받은 줄 믿습니다. 아, 이 시간 우리가 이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사순절 우리 공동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이제 백신이 보급되고 있지만 빨리 해결되어져서 모든 사회가 또 우리 모든 교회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또 귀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사순절 기간 우리의 신앙생활 회복, 또 교회 부흥을 위해서, 또 교회의 아픈 분들을 위한 중보기도, 마지막으로 여러분 가정과 개인 기도 제목 가지시고 또 기도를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